파라 해킹. 아이고야.
아, 매트릭스를 켜야지 가만히 쳐다보고 있네.
싸우지마, 싸우지마, 얘들아.
어, 순간 웃겼어.
우리 한 방에, 한 방에 들어가면 돼, 우린. 궁만 다 채워, 일단은. 궁 쓰지 말고, 얘들아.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이거 애들 잡기가 너무 힘들다, 나.
이제 솜브라 빼도 될 것 같은데. 파라랑 메이 때문에 너 힘들 건데. 아, 디바 새끼 존나 못해 진짜. 씨. 야, 거점 비벼야 돼. 나이스 나이스.
일단은 그거 보고, 석양 뒤쪽. 얘들아, 비빌 수 있다. 와, 아이고야. 우리 미르 형 던지고 있네. 아, 5대 4네, 5대 4, 5대 4. 이 팀 한 명이 안 했어, 근데.
아,
Going through the phone book trying to find a brothel with wheelchair access. Best afternoon ever! Eventually I found one, the biggest brothel in the southern hemisphere, the Daily Planet, or as the Australians call it, Four Floors of Whores. It's a 24-hour brothel because Australia's a go-ahead country. So we decided we were going to go early in the morning, like real early, like 6 a.m. We wanted to go when the place was quiet and we weren't going to cause a scene. So we wake him up at 6 o'clock in the morning. It's hard to tell if he's awake. And we get him in his chair. Now, he hasn't got your bog standard
도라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fucking wheelchair.
어, 근데 너무 덥다, 여기. 왜 더워? 아, 너무 더운데? 어. 일단 게임 더 하자.
잠깐만. 저 전판 아니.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 맥크리 한 판 할게요.
네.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네.
저 푸르님 전판 그거 아닌가?
의무입니다. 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게임을 하면 방벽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왜 그래, 이거, 갑자기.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5, 4, 3, 2, 1.
아, 친구 안 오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겐지 개피요. 죄송해요. 아, 2층 가야 돼.
아, 짜증나, 갑자기. 야, 아나 1배, 아나 1배. 잡아야 돼.
나이스, 하나 컷.
야, 2층 겐지 잔다. 아, 누가 깨웠어, 나와.
아, 다시 가요, 다시. 다시. 마지막에 막아요. 기다리고 있을게.
아, 트레, 토르야. 아, 토르 왜 저래. 아, 전판, 씨. 아,
붙을게요, 붙을게요. 70, 80m 붙을게. 고고고고고고.
없는데, 지금.
한조 개피. 아, 겐지, 겐지. 겐지 컷.
살아났다.
아니, 우리 토르비욘 뭐함?
아, 저, 진짜. 아,
아, 열심히 하고 있네.
토르 절대.
아니, 아니, 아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겐지 개피. 겐지 컷.
트레 잘하면서 왜 트레를 안 하는 거야.
아, 저분 트레 잘해요? 2층에 뭐 있어요? 2층에 맥크리 혼자 있어요.
아, 저 사람 딜러 앉아서 저렇게 하는구나. 이반님 안 보이는데, 아우, 저.
하나 개피요. 화물 오른쪽.
뒤에 손보라. 아, 또.
우리 하나 물린다. 어? 그니까. <coughs> 아, 빡딜 하고 있어, 빡딜.
야, 여기 겐지 좀. 나이스.
컷! 겐지 컷! 겐지 컷! 화물 밀어요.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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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보라, 뒤에.
화물 개피. 아. 화물, 화물, 화물 붙어야 돼, 화물.
야, 여기 손보라자, 여기 손보라자, 제발. 여기 손보라부터 잘라야 돼, 이거. 아.
겐지 개피.
펀치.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야, 진짜.
에반데?
야, 딜러 양보 좀 해줘라.
누구한테 양보해줄게.
제발, 아니, 저 둠피가 양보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잡았다. 개구, 개구.
저 사람 진짜 잘하는데.
2층 디바요?
망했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디바 1배. 2층.
오케이.
아, 잘렸다. 아하.
이거 어쩔 수 없었다.
되돌아보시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어, 진짜 둠피가 제일 못하면서 뭘 말이 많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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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고고고고고.
아빠가
아, 에반데?
아, 나 궁 막혔어. 아, 궁 있는데. 아, 진짜 못 해먹겠다.
누가 순순히 져줄까?
조합 맞춰봅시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어쩔 수 없어.
그래, 그래. 휴학 되게 많아. <laughs> 그래, 잘 생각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저는 맥크리 합니다. 아, 저 사람. 아, 조합 맞춰드릴게요. 말하세요.
아이고, 진짜.
진정한 자아는 형체다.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아, 2400 겨우겨우 올렸구만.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진짜 다시 떨어지냐.
아, 저는 빡 집중할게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래, 탱커 한 번만 해주라.
집중할 기회.
탱커 한 번 해라. 이기고 싶잖아. 아, 뭐라 개꿀잼. 어? 힐 넣는 건데 한번 해봐라.
우클릭 누르면, 꾹 누르면 공격이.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해봐요, 해봐요. 제가, 오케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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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오! 나이스!
저
아, 기보시.
포커싱 얘기할게요. 2층에 애들 많아요.
뒤에, 뒤에 솜브라.
오케이.
맞게 만다, 이제.
일로와요, 힐러들 일로 와요. 솜브라 내가 케어해줄게.
눈치는 좀 맞아야 된다.
우리 자리야. 2층에 그거, 야타 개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2층에 맥크리. 저 잡아야 돼. 우리 힐러 잘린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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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솜브라.
겐지 개피.
아,
아, 겐지 개피인데. 아, 루시우 좋아.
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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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저 개피 콜 할 테니까 포커싱 좀 해줘요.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야, 둠피 빼라.
아, 괜찮아.
둠피 빼는 게 좋아.
아. 겐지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초개피, 초개피.
겐지 컷.
나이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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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여기, 여기.
힐 한 번만.
야, 야, 가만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타요, 타요.
왼쪽 2층에 야타. 야타 봐, 야타. 아, 야타 개 안 맞는. 대박인데?
안 보여, 아니요, 안 보여, 자리야. 안 보여, 자리야. 아, 자리야, 안 보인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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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난 뒤에요.
잡고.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야, 솜브라 컷.
겐지가 나 본다. 겐지. 야, 씨. 이거 도와줘.
야타 컷이요. 힐 한 번만. 아, 힐 한 번 안 되나?
아, 씨. 진짜.
그래야겠네.
겐지.
아, 이거 겐지 개피. 이제 화물 붙읍시다. 우리 힐 줘야 돼, 자리야.
어디야, 어디야. 나와.
아, 나이스.
아이, 나.
정면 야타, 정면 야타. 야타 맥크리만 잡아요. 맥크리요, 맥크리.
거기. <laughs> 저 나쁜 사람 있다.
나이스. 둠피 개굿.
여기 나쁜 사람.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쭉쭉 밀린다. 뒤에 솜브라만 차단해줘.
나 힐. 야, 솜브라 좀 봐줘, 제발.
가고 있어. 딜러 가고 있어. 솜브라 빠졌어요.
아, 진짜 게임을 못 하겠네.
겐지 개피, 겐지 1피. 솜브라 뒤요.
아, 못 해먹겠다, 게임.
남은 시간 60초.
맥크리 컷.
깜짝아, 씨. 여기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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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트레래.
나이스. 왼쪽에.
아니, 안 따라왔는데 누가 쐈어, 나와.
겐지만 잡으면 돼. 끝난다, 겐지만.
괜히 우리 맥크리만.
나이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Nice, nice, nice.
야, 여기 겐지 좀 봐. 어, 나이스.
디바, 디바만 봐요. 디바, 디바만.
간다, 간다, 간다.
디바만 잡으면 끝나요. 디바만. 송하나, 송하나. Nice. Nice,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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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좋아요. 콜 좋아, 콜 좋아. 재밌지? <laughs>
아이고, 이거 너무 나갔다.
아, 아나님 콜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발할게, 분발할게. 빡겜 중이다.
나갔다, 이거.
개막경.
랑 뭐냐, 솜브라가 계속 힐러 문다, 제발. 탱커가 봐줘야 되는데, 나. 탱커가 한 명이라 들어왔나?
겐지. 저 케이블 달라면 준다. 선.
어허, 2층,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컷. 야, 2층 하나, 2층 하나, 개피, 2층 하나, 개피.
아나 컷.
아, 잘못 줬다, 씨발. 아이고, 얼씨구 좋다.
아, 초월, 아. 트레 했구나. 내가 그럼, 아, 힐러 해. 저 디바 할게요. 다시. 뭐야, 뭐야, 뭐야. 했나? 어. 뭐여요, 뭐여요? 여기 디바 있는 쪽에까지 뭐여요?
아리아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루시오가 나와버려서 루시오
아, 괜찮아, 괜찮아. 갈게요. 저 2층 갈게요. 우리 아직 덜 왔음. 오케이, go go go. 2층 갈게요.
누구나 넘기는데 어쩌나.
<clears throat>
아, 2층 맥크리 좀 봐줘.
오케이, 나 2층 갈게. 나 힐 한 번만. 아, 해킹.
2층 맥크리. 키보로 오던가, 진짜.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제발 팀으로 와줘.
오케이, 오케이. 원진이 잘하고 있다, 원진이.
남은 시간 30초.
솜브라 뒤.
탄다, 탄다! 아니!
아!
아, 어쩜
몰라, 누구 껴. 겐지, 겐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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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야, 겐지 개핀데.
아.
아, 씨. 또라이.
메르시 컷이요.
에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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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컷. 거점, 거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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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이고, 수고, 수고.
Chair. He's got one of those big sort of silver-looking things with the truck tires on it. I think the model's called a Hawking. And even though his muscles don't work, they get sore. So this thing can move him from side to side and back to front and even into a full bed. So we get him in the chair, then we order a taxi. And then it's not like you have black cabs out there. It's like a normal car, but they've modified the back to go higher. And they drive him up through the boot, and they strap him in there, and he sits up high with windows all around him like a big retarded pope. Or as the Catholics would say, the Pope. And we drive off to the brothel. Now, when we get to the brothel, it takes 10 minutes to get him off the taxi. I see this as my window of opportunity. So while they're getting him off the taxi, I run into the brothel. Now, there's two ways that brothels work. Either the prostitutes will stand in a row in their lingerie and you just pick the one that you want. Or they'll stand around in a bar in evening gowns and high heels, and you walk up to the one that you like the look of, chat to her for a bit, act like you've got some type of connection with an Eastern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European woman, then take her upstairs and fuck her if you need your life to be this delusional. This is one of these situations. So while they're getting Dano out of the cab, I run into the brothel and go, everyone, quickly, gather round! I haven't got much time.
여러분의 안전이 제
와, 세상 착하네, 힐러 듀오. 씨발.
야, 세상 착하대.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와, 씨발, 감동이다.
뭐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녹 먹었지?
아, 씨발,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착하지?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튀는 방법을
아, 야, 니들 원하는 걸로 해줄게. 뭐 해줄까?
이미 픽한 거 아니야?
아, 사실 오리사라서 자리야가 하기 싫어졌어. 아니야, 힐러를 지켜야 돼. 간다.
근데, 근데 탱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라인이나 뭐 딴 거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자리야로 힐러를 지켜야 돼.
그래, 나 지켜줘. 우리 힐러 지켜줘.
알겠어, 알겠어. 내가 너희 둘이를 책임지고 지킨다. 그 대신에 물리면 물린다고 말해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말 안 해주면 못 지킨다.
알았다. <laughs> 세상 착하대, 우리 부부.
종범 안녕? 종범이 말이 없네. 알겠어.
우리 둘밖에 안 하는 것 같아.
오케이. 야, 열심히 떠들면 돼, 우리 둘이서.
알았어.
야, 윈선 있고 라인 있다. 메르시, 겐지, 젠야타, 또 뭐 있냐? 하나 어디냐?
집중해, 게임에.
일단 내려간다.
윈스턴 필.